앞서 본 것처럼 시온에 대한 하나님의 구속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일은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하는 질문이 주어집니다. 그에 대한 질문들 그리고 간단한 답들이 본문부터 52장 12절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들에 대한 야훼 하나님의 궁극적인 대답은 52장 13절에서 주어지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의 진노는 과연 제거되었는가? 만일 제거되었다면 어떻게 제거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그 앞단락에서 구원의 약속을 들은 남은 자들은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라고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예루살렘을 향해 깨어나 일어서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정말 깨어야 할 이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이들입니다. 이들은 마치 하나님께서 잠자고 있다는 듯이 하나님을 불러 깨우려 했지만 중대한 일이 벌어지는 동안 잠을 자고 있었던 것은 사실 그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회복시키실 구원의 계획을 이행하고자 하실 그때에 그들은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선지자는 이제 깨어나 일어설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예루살렘, 즉 그 땅에 살았던 이들에게 알려주는 바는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셨으나 이제 그 잔을 다 마셨다는 것입니다. 그 잔은 그들의 반역적인 불순종으로 인해 스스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수없이 돌이킬 기회를 주셨음에도 끝까지 완악하여 하나님을 버린 그들의 죄악의 대가로 받은 잔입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주어진 분노의 잔이었습니다. 그 잔은 그들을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이었습니다. 떨게 하는 잔이었고 두려움의 잔이었습니다. 18절부터 20절에서 상기시켜 주듯이 황폐와 멸망이, 기근과 칼이 그들과 그들의 자녀들 가운데 임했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그 잔을 마셨습니다. 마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끝났다는 것입니다. 본래 잔은 담을 수 있는 한계가 있죠. 정해진 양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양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양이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미 구원이 준비되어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그 구원으로 들어가라는 야훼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22절 23절이 그 내용입니다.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했습니다. 고대 근동의 언약의 무게 그리고 언약의 관습을 생각하면 하나님과 그들은 이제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더 이상의 책임도 의무도 호의도 없습니다. 언약을 파기한 자에 대한 처벌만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언약의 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그러한 법을 깨뜨리십니다. 언약을 파기한 그들을 여전히 나의 백성이라 하시며 나는 너희의 주 여호와라고, 나는 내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은혜입니다. 일방적인 은혜이고 도무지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을 향한 눈먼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그들이 마셔야 될 분노의 큰 잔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사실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반역적인 불순종으로 본다면 훨씬 더 마셔야 하고, 아니 영원히 마셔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스스로 그 분노의 잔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스스로 분노의 큰 잔을 그들의 손에서 거두셔서 그들로 하여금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진노의 잔을 너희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겠다 하십니다. 즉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며 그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 일을 이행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희가 마땅히 마셨어야 했고 영원히 마셔야 했던 그 잔을 거두시고 과거 일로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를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깨어 일어나라는 겁니다. 여전히 분노의 잔을 마시고 있는 사람처럼 쓰러져 있지 말고 이제 깨어 일어나 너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께 나아가라는 촉구입니다. 이는 가까이는 이스라엘의 귀환에 대한 약속이지만 궁극적으로 그리고 본질적으로는 야훼 종을 통해서 이루어질 죄인의 징계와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종의 형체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 죄인들이 마셔야 될 진노의 잔을 모두 마셨습니다. 그 처절한 순종의 씨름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있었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죄인들이 마셔야 될 진노의 잔입니다. 죽음의 잔입니다. 그 잔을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마셔야만 했습니다. 땀방울이 피로 변할 정도로 처절하던 그렇게 씨름하시면서 결국에는 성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죄인들이 마셔야 될 진노의 잔을 마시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처절하게 부르짖으시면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마셔야 했습니다. 버려져야 될 자는 죄인인 나인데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버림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마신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우리 죄인이 용서받아 하나님 앞에 의롭담을 받을 수 있는 구원의 약속을 모두 이루셨습니다. 이 역사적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영적인 잠에 빠져있는 이 땅의 교회와 신자들에게 외치는 선지자의 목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진노의 잔을 모두 마심으로 인해 죄 용서받고 의롭담을 얻었으나 세상의 것에 취해 어느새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우리에게, 영적인 잠에 빠져있는 우리에게 외치는 선지자의 목소리가 아니죠. 깨어 일어나야 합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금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선지자의 외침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이 선지자의 외침을 듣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진노의 잔을 모두 마시고 그래서 죄 사함과 의롭다함을 얻었으나 어느새 세상의 것들에 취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우리입니다. 예수를 말하나 예수님에게서 멀어진 우리입니다. 또한 영적인 잠에 빠져있는 이들, 우리에게 외치는 이 선지자의 목소리를 듣게 하여 주시고 깨어 일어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